안녕하세요. 여러분 그 어, 외국에 배낭여행 가든지 간에 여행을 가게 되면요, 이 음식을 살 때가 있어요. 음식을 사거나 이제 처음에 가면은 뭐 요거 주세요, 요거 주세요, 이거 주세요, 뭐 그거 받고 이게 음식을 사면 의례적으로 하는 말이 있어요. 근데 약속이 난 듯이 어쩌한 말이 끝나 그 말이 끝나고 나면 항상 끝에 그 물건 판 사람이 항상 물어봐 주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은 여기서 먹을 거예요? 여기서 드실 거예요? 아니면 가져가서 먹을 거예요? 가져가서 드실 거예요? 항상 물어본다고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 말에 대한 대비를 해놓으면 당황스러움에서 벗어날 수가 있어요. 그 말이 뭐예요? 다들 요즘 여러, 나름대로 어학연수도 많이 가고 뭐 여행도 많이 갔으니까 경험이 있을 거예요. 들어봤죠? 여러분 듣고 굉장히 당황했잖아요. 그죠? 여기서 드실 거예요? 가져가서 드실 거예요? 영어로 뭐라 그러죠? 아주 간단합니다. 빨리 말해볼게요. For here or to go. 더 빨리 얘기해볼게요. For here or to go. 천천히 얘기할게요. For here or to go. 근데 이렇게 천천히 눈 동그랗게 뜨고 for here or to go 라고 말해주는 사람은 거의 없어요. 현장 가면 다들 뭐라 그래요? For here or to go 라고 말해요. 근데 그 말이 뭔지 알면 어, for here 여기서 먹을래요. To go 가져가서 먹을래요. 그러면 되는데 그 말이 몰, 그 말을 몰랐던 저 옛날 영어 공부할 때나 아니면 당장 최근에 여, 여행 갔다 온 사람 for here to go 몰라서 뭐라 그랬어요? 몰라서 어색하게 그죠? Yes. 그렇게 해서 웃고 있어요. 그리고 어색하지, 그지? 그 다음에 no. 그리고 속으로 자기도 속으로 무지하게, 무지하게 불안한 거예요. 또는 응? 이라고 한국말로 물어볼 때도 있어요. 이 for here to go라는 거는 모든 그, 어, 물, 음식을 살 때 대개 모든 conversation 속에서 끝에 물어보게 돼 있어요. 근데 여러분이 조금 이제 재치를 발휘해서 for here 그랬다가 어, 알고 보니까 마음이 바뀌었어요. 아니면 어, 친구들이 아니래, 아니래, 여기서 먹을 거래요. 그러면 for here 그랬다가 뭐라 그러면 돼요? For here, oh no no, sorry, 미안해요. For here, oh no no, sorry, to go please, thank you 라고 해서 연속으로 얘기하면 돼요. 또는 반대로 어, 여기서 먹을 거예요. 그랬다가 어, 친구들이 아니래. 아, 날씨도 추우니까 더우니까 또는 가져가자요. 그러면 to go 라고 말해. 어, for here 그랬다가 oh no no, to go please, thank you 라고 말하면 돼요. 이거 빨리 얘기해 볼게요. 물건 샀어요? 어, for here 얘가 얘가 물어봤어요. For here to go. 그래서 내가 어, to go. 어, 근데 마음이 바뀌었어요. 그럼 내가 뭐라 하면 돼요? 어, 어, for here? No. Oh no no. To go please. Thank you. 또는 어, to go. Oh no no. For here please. Thank you 라고 말하면 돼요. 여러분 한꺼번에 지나가는 거니까 여러분이 어, 좀 빨리빨리 말하는 연습이 돼 있어야 돼요. 이걸 너무 천천히 말하면 책 읽듯이 하면 그것도 어색하다고. For here, oh no no, to go, sorry. 이상하죠, 그죠? Thank you. 이 말 이상하죠? 빨리 할 수 있어야 돼. For here, oh no no, I'm sorry, to go please, thank you 라고 여러분이 해두시면 좋아요. 그 뒤에 그 for here는 별로 응용될 확률이 많지 않은데 이 뒤에 to go는 많이 응용이 돼요. 물건을 사러 가서 얘 내가 사긴, 사긴 사고 싶은데 이거 내가 사서 가져갈 수 있어요? 라고 물을 적에 Can I? 내가 뭐뭐 할 수 있어요? Have this. 이거 가질 수 있어요? To go. 그래서 한국말로 좀 자연스럽게 하면은 의역을 하면요. 이거 내가 사서 가져갈 수 있어요? 이렇게 되는 거야. Can I have this to go? 또는 본인이 직접 말하면 돼요. 나 이거 사서 가져가고 싶어요. I, 내가 want, 원해요. To, um, I, I want, 원해요. To buy, 이거 사는 거 원해. I wanna buy this, 이거 사는 거 원해요. To go, 가져가기 위해서 사기를 원해요. 또는 I want this to go 라고 말할 수 있어요. 그 뒤에 to go라는 말은 어, 다른 긴 생활 영어 속에서 끄트머리에 들어가서 가져간다는 말로도 많이 섞여서 쓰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참에 잘 기억해 놓도록 하세요. For here or to go. 뒤에 to go가 다른 문장으로 많이 들어가죠. 그죠? 여러분 가셔서 이제 아이스크림 사는데 거기 있는 애가 어, for here to go 라고 제가 그런 경험이 있다 그랬잖아요. 베스킨 라빈스 사건 내가 얘기했잖아요. 그죠? 그 말을 못 알아들어가지고 얼마나 긴 시간을 걔랑 싸웠는데 이게 for here or to go 그러면 여러분 자연스럽게 to go 그리고 빵긋 응? 웃으면 돼요. 수고했어요.